명절을 며칠 앞둔 전통시장도 모처럼 활기를 띠었는데요. 이제 막 설 대목이 시작된 전통시장을 홍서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널찍한 철판 위에 고추전과 녹두전 등 다양한 전이 지글지글 익어갑니다. 막 구워낸 전은 손님이 고르기 좋게 진열되고 고소한 냄새는 시장 전체로 퍼집니다. 옆에서는 방금 만든 취떡을 정성스럽게 자르고 용기에 담습니다. 설이 다가오면서 떡집만큼 바쁜 곳도 또 없습니다.
설날에는 인절미 많이 나가고요. 떡국떡, 가래떡, 뭐 강릉절편 그렇게 많이 나가요. 동부시장 많이 찾아주세요. 떡, 전 골고루 많이 있습니다.
도심 장터도 장을 보러 나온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명태와 조기, 오징어와 가자미 등 제수용품으로 꼭 사야 하는 수산물 코너도 쉴 새 없이 사고 파는 모습에 종일 바빴습니다. 관광객과 장을 보러 나온 주부들이 뒤섞인 속초관광시장은 그야말로 북새통이었습니다. 장바구니 물가가 만만치 않지만 그래도 명절만은 이것저것 푸짐하게 장만합니다.
동태전도 하고 그런데 이제 제가 사는 가재미는 그걸 손질해 가지고 다시 이렇게 튀김하듯이 하면은 그걸 제수용품으로 쓸 수가 있어요.
가족들은 좀 뭐 많이 오셨나요?
뭐 아들, 딸, 며느리 그렇죠. 네.
덤이 있어 더 정겨운 전통시장이 설을 앞두고 모처럼 활기를 띤 하루였습니다. G1 뉴스 홍서표입니다.